네, 안녕하십니까. 미래학자 최윤식 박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국 위대한 반격의 시간이라는 한국 시나리오를 전체적으로 업데이트한 신간을 발표했습니다. 책 안에 제가 중요한 한국에 대한 중요한 시나리오를 네 가지를 다뤘는데요. 그 시나리오들 각각은 뭐 여러 가지 의미들이 좀 있습니다. 기존에는 좀 시나리오를 발표할 때 시간축에 따라서 쭉 배열을 했는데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시나리오 전체를 또 업데이트하고요. 동시에 시나리오를 어떤 그 특징별로 어, 세분해서 네 개의 시나리오로 좀 나눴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도약, 일본의 추월, 중국과 대등한 싸움을 하는 뭐 이런 한국의 조금 더 도약의 어떤 힘이 바탕이 되는 어떤 시나리오를 좀 발표했는데요. 이걸 투자적 관점에서 좀 적용을 하자면 만약에 이 첫 번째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뭐 한국의 코스피 주가가 한 사천오백, 한 오천 또 이제 돌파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아, 시나리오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제 붕괴 내전이라는 시나리오인데요. 이것도 이제 이 결정적인 순간에 한국의 뭐 정부라든지 기업 뭐 혹은 개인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잘못된 좀 선택을 하게 되면 한국 경제가 붕괴하고 한국 사회가 극심한 미국의 지금 양쪽으로 좀 나눠져 가지고 국론이 양쪽으로 나눠져서 치열하게 사회적인 어떤 그 갈등을 맺고 있죠. 그런 수준의 어떤 사회적 내전 수준에 이제 들어간다라는 시나리오입니다. 만약에 이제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사실 이 시나리오 과정 속에서 뭐 여러 가지 일도 일어나겠지만 자산 시장에 대한 충격도 굉장히 이제 크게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다우 같은 경우는 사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폭락을 할 수 있고 나스닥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암호화폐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폭락을 할 수가 있고요. 한국의 부동산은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폭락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이 가능성은 이 자산시장의 충격, 뭐 이걸 제가 이제 자산시장 대학살이라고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자산시장의 충격은 시나리오 일로 가더라도 중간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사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거를 첫 번째 결정적 순간, 한국의 미래를 바꾸는 첫 번째 결정적 순간이라고 제가 이제 꼽았는데, 시나리오 이는 이걸 거치면서 한국 경제가 회복 탄력성을 발휘하지 못해서 한국 경제가 지속적으로 주저앉는, 한국 경제가 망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뭐 굳이 비유하자면 뭐 잃어버린 이십 년, 뭐 장기적 저성장에 빠지는, 그래서 그게 도, 부메랑이 돼서 다양한 부수적인 어떤 영향력을 미쳐서 사회 곳곳에 여러 가지 갈등들을 부추기면서 한국 사회 전체가 굉장히 심각한 갈등, 사회적 내전에 준하는 심각한 갈등의 국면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또 주식시장도 상당 기간 오랫동안 약세 국면에 갈 수가 있겠죠. 이 두 가지 시나리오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첫 번째 시나리오와 두 번째 시나리오는 사실 서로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그런 시나리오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결정적인 순간을 지나면서 첫 번째 결정적인 순간이 자산시장 대학살이고요. 두 번째 결정적인 순간은 미중의 패권전쟁 삼 라운드인데요. 뭐 이런 어떤 결정적인 순간을 지나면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한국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 이 말은 거꾸로 뭐 다른 말을 하자면 현재 한국 안에는 도약으로 갈 수 있는 힘과 그리고 붕괴 내전으로 갈 수 있는 힘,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의 사건들은 이미 정해져 있고 시점만 불확실성이죠. 그리고 그것의 어떤 영향력만 불확실성입니다. 그래서 이미 정해져 있는 어떤 결정적인 순간을 우리가 이제 지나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 좋은 선택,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되면 도약 일본의 추월, 그리고 뭐 그렇게 되면 이제 코스피가 한 사천오백, 오천도 돌파할 수 있는, 이 말은 이제 다시 한 번 더 코스피가 도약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한 단계 더 도약, 도약을 한다. 이제 그런 어떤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수가 있고요. 그렇지 못하고 자산시장 대학살, 강력한 어, 어떤 영향력을 준 대학살을 맞고 난 이후에 회복 탄력성이 떨어지면 결국은 그때부터 성장의 한계에 도달하고 장기 저성장에 본격적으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발표한 이 책은 시나리오 일과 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측면에서 분석을 하고 또 예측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다룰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좀 한계가 좀 적은 분량이죠. 이 시나리오는 대체적으로 전체 시나리오가 한 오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 이제 거대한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여러분들 좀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어떤 측면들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